전포 사잇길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
음, 길이 저에게 말을 거는 것 같아요. 커피 먹어야 해.
전포 사잇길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
어, 욕심을 다 내려놓게 되는 것 같아요. 와, 예뻐. 다 내 거야.
선생님, 전포 사잇길의 매력이 뭘까요?
음, 저 같은 나이도 어울릴 수 있다는 점이요? 어울려! 너무 멋져!
안 어울려요.
도심 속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내고 즐기는 방식에 따라 수많은 매력이 있는 곳. 여기는 전포 사잇길입니다.